반갑습니다. 쉽고 편리한 친환경 농업을 연구하고 전파하는 슈거맨입니다. 이번 시간은 마늘 수확과 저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올해는 마늘 농사가 현재까지는 평년보다 잘 된 것 같습니다. 농가에서 마지막 마늘밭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런데 일부 농가에서 마늘의 고자리파리와 응애 피해가 입은 농가들이 있으며 질소 비료를 늦게 준 농가에서 벌마늘이 약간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연작한 마늘밭과 비료를 제때 주지 못한 농가에서 마늘잎이 노랗게 되는 잎마름병이 발생했습니다. 그리고 일부 농가에서는 녹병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오월 말경입니다. 중부지방 기준으로 난지형 대서마늘인 경우 수확 시기가 되어 마늘대 아랫부분이 물렁거리면서 약간 쓰러지는 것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또한 현재 수확하는 농가들도 있습니다. 대서마늘의 경우는 오월 말경부터 유월 십오일 안에 대서마늘을 수확하, 수확이 끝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한지형 마늘, 즉 육종 마늘은 대략 수확하려면 이삼십 일 정도 남아 있습니다. 고품질을 생산하기 위한 마늘 수확과 저장 방법을 알아보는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현재 오월 말 마늘 생육 상황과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육종 마늘과 대서 마늘, 즉 난지형 마늘의 생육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비교해 봤습니다. 두 번째로 수확하기 전에 마늘 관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한지형 마늘의 품질 향상과 저장성 향상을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세 번째로 마늘 수확 시기와 주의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번째로 마늘의 건조하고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특히 건조하는 과정에서 주의점과 저장 중에 발생하는 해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합적으로 정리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부지역 마늘 생육상을 비교해보았습니다. 중부지역에 재배되고 있는 대서마늘과 육종 마늘의 크기를 오월 이십오일에 비교해보았습니다. 육종 마늘의 경우 오월 이십오일경 마늘 생체중 대략 백에서 백이십 그램 정도이며 지름은 사 점 삼에서 사 점 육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 마늘 인편의 잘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아직 확실하게 구분이 잘 안됩니다. 대서 마늘은 생체중이 이백에서 이백삼십 정도 나가며 마늘 구 지름은 칠 점 이에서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자랐습니다. 제가 오월 삼일 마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생육조사할 때보다 약 두 배 정도 자랐습니다.
마늘쪽, 어, 대사마늘의 경우 마늘쪽 인편 껍질도 정확하게 보이고 있습니다. 남도 마늘을, 어, 준비해 봤습니다. 잘 건조된 것으로 쪽의 인편 껍데기가 정확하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벌 마늘과 정상 마늘을 비교해 봤습니다. 벌 마늘은 마늘대가를 보면은 일반 마늘보다 이 배 정도가 두껍고 여러 갈래의 잎이 발생합니다. 마늘통을 잘라보면은 마늘 중심부 마늘종이 굵고 마늘 쪽이 크고 작고 불규칙하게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늘통이 작습니다. 대책은 질소 비료를 억제시키기 위해서 이제는 가리를 조금 더 주는 엽면 시비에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수량 확보와 저장성 향상을 위해 한지역 마늘의 유월 초 관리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늘통을 굵게 만들기 위한 방법으로 한지역 마늘은 이제 마늘통과 마늘 쪽이 이제 충실해주고 있는 시기입니다. 비대를 어떻게 시킬 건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마늘 후반기에 마늘통을 굵게 하려면은 잎 관리를 잘 해야 하는데 이제 마늘 쪽으로 그 양분이 이동시켜야 합니다. 그래서 그 곧 유황가리 고토를 제가 추천하고 있는데 유황, 유황은 마늘의 품질을 좋게 하고, 어, 마그네슘은, 어, 잎의 엽록소를, 어, 지키 만드는 거고, 그 다음에 마늘통에 기름 성분이 마그네슘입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을 꼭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가리는 저장 양분을 뿌리 쪽으로 이동시키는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질소를 그 성분을 약간 역-, 억제를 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수량과 품질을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기 때문에, 어, 유황 가리고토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수확을 올리려면은 그 물 이십 리터에 그 유황가리토 고토 육십 그램 정도를 엽면 시비를 하면 좋겠는데, 그 유황가리고토가 잘 녹질 않습니다. 그래서 녹이는 방법은 양파망과 스타킹을 넣어서 흔들어주는 방법이 있는데, 제가 오월 그 마늘 관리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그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저장성을 길게 하려면은 염화칼슘 육십에서 팔십 그램 정도 하고 붕산 십 그램을 물 이십 리터에 녹여서 주셔야 품질과 저장성이 좋아집니다. 특히 요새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물이 많으면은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비가 많이 올 경우에도 햇빛이 났을 때 염화칼슘과 붕소를 주시면은 저장성을 오래 가고, 음, 품질이 더 좋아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 줄 때, 어, 염화칼슘은 뭐 석-, 식첨, 식품 첨가용이나 공업용이나 상관없습니다. 어느 것을 주, 주어도 상관없고요.
단지 이제 붕산은 찬물에도 잘 녹으나 그 뜨거운 물에 팔십에서 백 도 정도 녹여서 주는 것이 피해가 나지 않습니다. 또한 붕, 어, 염화칼슘과 붕산을 미생물이나 비엠씨에서 어, 녹여서 주는 수도 있는데, 예, 칼슘은 세포벽을 단단히 하고 붕산은 잎의 동화산물을 마늘통으로 이동시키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세포가 단단해집니다. 그래서 저장성이 높, 음, 마늘 품질이 더 좋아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량성과 저장성을 증대시키기 위한 엽면시법에서 또 수용성 규산을 이용하기도 하는데, 물 이십 리터에 사십에서 이십 그램 정도 사용하면은 세포벽을 튼튼하게 하고 그 그리고 마늘 무게를 많이 나가게 한, 한다고 합니다. 지금 시기가 오월 이십삼일입니다. 화면 좌측에 보면은 대서 마늘의 생육 상황을, 어, 보면은 잎이 많이 시들고 있어서 십 일 이내에 수확하고 같습니다. 왼쪽에는 육종 마늘, 한지형 마늘인데 아직 잎이 녹색으로, 어, 비대 중후반에 이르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농가 포장인데 새 품종을 심었습니다. 한밭에 심은 건데 생육을 이제 비교해 봤습니다. 홍산 마늘의 경우 잎이 가장 녹색을 띠고 있고 그 다음에 육종 마늘이 약간 녹색을 띠고 있습니다. 대서 마늘은 이제 수확 시기가 있기 때문에 잎마름병과 노란색이 많이, 어, 변화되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제 대서 마늘은, 어, 친환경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생육 상황을 보면은 한 십 일 정도, 어, 있으면은 수확할 것 같고요. 비교적 양분과 물 관리를 잘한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고품질과 수량이 많은 마늘을 수확하는 시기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마늘 수확을, 어, 시기를 결정하기 위해서는 일반적으로 잎이 칠십 퍼센트, 어, 시들었을 때, 그 다음에 삼분의 이나 삼분의 일 정도 쓰러졌을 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의 생육과 토질에 따라서 특히 이제 온도가 높을 경우 수확 시기가 또 빨라질 수도 있습니다. 근데 마늘대가 수확기에 이르게 되면은 그 밑부분이 물렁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늘이 쓰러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주의점은 마늘이 쓰-, 쓰러져, 한두 개 쓰러질 점부터는 물을 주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비가 올 때 어쩔 수 없지만은 그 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저장 중에 부패가 심하기 때문에 절대 배수를 잘 파시기 바랍니다. 한지형 마늘은 보통 중부 지역에서 수확 적기가 유월 이십일에서 삼십일 사이입니다. 너무 일찍 수확하면은 수량이 떨어지고 보관력이 떨어지고, 저, 그 다음에 너무 늦게 하면은 마늘 쪽이 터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다음은 오월 이십육일에 대서 마늘을 수확하고 있는 농가입니다. 마늘 상태는 그런대로 가정 텃밭에서 갖고 온 것 쳐놓고는 잘 된 편입니다. 대서 마늘 잎이 푸른 녹색이 많이 남아있고 대가 아직 무르지 않은 상태에서 수확하고 있는데 수확 시기는 조금 빠른 것 같습니다. 제가 봐서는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수-, 수확하야 수량과 품질이 더 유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마늘을 캘 때 흙을 털기 위해서는 마늘끼리 서로 부딪혀 흙을 털어내면은 마늘에 상처를 주고 보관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마늘의 흙을 털 때는 뿌리 쪽을 땅으로 향하게 해서 상하로 흔들어 충격을 덜 주면서 털어내는 것이 마늘의 멍을 덜 들게 해서 저장 중에 부패가 적습니다. 수확 후에 잎을 바로 잘라서 말리는 것보다 잎이 있는 그대로 말리는 것이 품질이 더 좋습니다. 특히 특별한 건조시설이 없는 소규모 농가에서는 자연 상태 건조를 하고 있는데, 잎이 있는 상태에서 더 빨리 건조가 되고 마늘이 더 충실해지니까 잎이 있는 상태에서 건조하시기 바랍니다. 마늘 다발은 대략 오십 개 정도를 묶어서 마늘 건조시설에 반 그늘이나 그늘 상태에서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음관하시기 바랍니다. 마늘을 대량으로 사-, 대량으로 재배하는 농가에서는 특히 이제 중부 지역은 주로 학교 친환경 납품 농가 또는 조합 공사 등의 계약 재배하는 농가들이 주로 난지형 마늘인 대서마늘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제 캘 때는 트랙터를 이용해서 캐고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건조는 한 오, 육 일 밭에서 건조 후, 후에 이제 간이 하우스로 들어가서 마늘방에 담아서 이제 건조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건조기가 있는 분들은 이제 건조기에 넣어서 보관하고 있습니다. 재배할 때도 피해를 주고 저장 중에 피해를 주는 해충이 있습니다. 그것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마늘에서는 이제 응애, 응애와 고자리 파리가 있는데, 고자리 파리와 응애는 동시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주로 이제 썩지 않는 퇴비, 즉, 즉 미숙 퇴비를 주었을 때 모래가 많은 땅에서 많이 나옵니다. 대부분 땅속 얕은 곳에서 생활하고 마늘 뿌리에 이제 침입하면서 마늘을 썩히기도 합니다. 이제 주로 방제하는 방법이 종자 소독할 때 농약을 하고, 그 다음에 정식할 때 토양 살충제를 사용해서 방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해에 따라서는 온난한 경우에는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시간이 되면은, 어, 세제를 이용해서 고자리 파리와 응애를 잡는 방법에 대해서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우리가 자연 상태에서 마늘을 보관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보면은 마늘이 생생하지도 않고 누렇게 되면서 봄에 먹으려면 마늘이 없고 빈 껍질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마늘 혹응애 피해인데, 주로 방제 방법의 종자 소독 시 살충제를 사용하고 정식할 때 토양 살충제를 사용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것도 세제도를 활용하면서 사용하면은 간단히 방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저장 중에 마늘 혹응의 피해를 줄이기 위해서는 환풍 시설과 온도 조절이 있는 마늘 건조 시설을 이용하면은 피해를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프를 보시면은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늘의 수확과 저장 방법에 대해서 정리해 보겠습니다. 수확 적기는 단지형 대서 마늘의 경우 오월 말에서 유월 초이고요. 한지형 마늘은 유월 이십일부터 삼십일 사이입니다. 수확 시기가 빠르면 수량이 적고 저장성이 떨어집니다. 또 늦어지면 남도 마늘의 경우 통트짐 현상이 많이 나고 상품성이 적고 한지형 마늘은 수량이 떨어지고 상품성이 떨어집니다. 수확 시 맑은 날 상처가 안 나게 흙을 털고 사람이 수확할 경우 흙이 딱딱하여 수확이 힘들 때가 있습니다. 마늘 몇 개 캐려다가 병원비가 많이 들 수가 있으니까 마늘밭에 하루 전에 물을 주어서 흙을 부드럽게 해서 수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늘 건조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오십 개씩 다발을 묶어서 매달거나 선반에 올려서 건조시키고 온도는 삼십오 도에서 삼십팔 도, 즉 사십 도가 넘지 않도록 조절해서 어, 수분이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도록 환기시설을 활용하고 직사광선이 들지 않도록 응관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늘 품질을 유지시키기 위해서는 마늘을 저장, 저온 저장을 해야 하는데 영 도에서 마이너스 이 도 정도, 습도는 칠십 퍼센트로 보관하시면 상품성이 유지가 됩니다. 일반 농가에서 마늘이 수분이 잘 마른지 확인하려면 마늘 속 쫑대를, 어, 보시면 아는데 그 주위에 수분이 딱딱하게 쫑대가 잘 마른 것을 확인하면 됩니다. 현재 마늘 농사는 적절한 비로 인해서 생육이 대체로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 관리를 잘해서 마늘통이 크고 품질 좋은 마늘을 많이 생산하고 저장해서 누구나 풍년되는 마늘 농사가 되기를 바라면서 어, 기타 많은 작물과 마늘에 대한 자료들이 누구나 쉽게 따라하는 친환경 농법 책에 써 있습니다. 안전한 농산물을 생산하는 친환경 농업 기술을 알리는 데 힘이 되도록 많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